삼월이 되면 만물이 소생하고 온 누리의 생기가 감도니 이는 곧 재운하여 복록이 하늘의 뜻을 따라 피어나느니라. 그 중에서도 삼신의 보살핌을 받아 태어난 자들은 시절 운세를 타고나 더욱 풍요로움을 얻을 터이니 그 기운을 사주팔자로 헤아려 보건대 세 부류가 으뜸으로 꼽힌다. 태어난 시기와 오행의 조화를 이루어 재물의 흐름이 막힘이 없으며 고귀한 별이 머무르니 만사가 순조롭도다. 비록 바람이 불고 파도가 일더라도 스스로의 지혜로 물러섬 없이 나아가니 재운이 마르지 않는 샘과 같으리라. 사주에 강한 토를 지녀 재물을 묶어두는 힘이 크도다. 금전이 들어오면 흩어지지 아니하고 단단히 자리 잡으니 이들에게는 재산이 쌓이고 쌓여 대대로 이어질 터이며 대인관계 또한 원만하여 귀한 인연으로 더욱 부유해지리라. 천간과 지지가 서로 어우러져 재복이 따르는 운세이니 재물을 모으는 수완이 뛰어나며 남들이 알아채기도 전에 이익을 챙기니 장사와 사업에 능하여 크게 번성할 운명이로다. 스스로의 공력으로 부귀를 이루니 마침내 천하에 그 이름이 빛나리라. 이띠가 궁금하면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듯 삼월의 재운을 타고난 이는 바로 용띠, 말띠, 돼지띠라 하였느니라.